지구가, 이 대한민국이 지금 어떤 상태일까? 나하고 관계없는 것 같이 내가 어떻게 성공하고 이런 데만 집중하다가 세월을 보내고 죽어버린다면 원통한 일이다. 보통 사람들이 볼 때는 성공하려고 하고, 성공하면 돈, 권력, 명예 아닙니까? 최고의 권력, 명예. 근데 그렇게 그 위에는 그럼 어떻게 사냐? 어떤 길이 있을까? 우리가 이 길을 알게 되면 그때 보이지 않는 길이 열리는 것입니다. 그 증거가 바로 나예요. 자기의 가치를 알았을 때, 그리고 내가 진짜 이건 해야 되겠다는 거 생각하고 어떻게 돼? 그냥 움직인 거예요. 사람들은 물어봐요. 깨닫고 뭘 했습니까? 이런 얘기를 해요. 일찍 일어나가지고 양치질하고 세수했다. 그리고 내가 공원에 갔다. 그리고 그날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그 일밖에 없었어요. 그리고 뭔가가 내가 느낀 걸 알려주기 위해서 사람 앞에서 한 겁니다. 근데 그 동작이 어떻게 대학이 됐을까? 도저히 계산으로 나오지 않는 거죠. 안 나오는 거예요. 근데 나는 계산을 하지 않고 오늘 내가 할 수 있는 내 자신의 최고의 생각들, 귀하고 거룩한 생각을 따라서 움직인 거예요. 내가 할 수 있는 일. 왜 했냐? 뭐 그것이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이었기 때문에 공원에서 매 시간 매 초를 최선을 다해서 하다 보니까 해야 될 일이 그때그때 떠오르는 겁니다. 그래서 단 하루를 살아도 내가 정말로 무엇을 위해서 살아야 될 것인가? 지금 이 주기, 지구가, 이 대한민국이 지금 어떤 상태일까? 그런 걸 알아서 뭐해? 내가, 내가 무슨 힘이 있다고? 이렇게 생각하지 말으라는 거예요. 나하고 관계없는 것 같이 오로지 자기 내가 어떻게 성공하고 어떻게 오늘 생활할 수 있고 어떻게 밥 먹고 입고 이런 데만 집중하다가 우리가 세월을 보내고 죽어버린다면 이건 참 엉뚱, 어, 이 원통한 일이다.